현역가왕 삼 팔 회를 앞두고 제작진이 가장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키워드는 분명하다. 바로 추가 무대와 대역전이다. 본선 삼 차전 이후 탈락 위기에 놓인 네 명의 참가자들이 마지막 기회를 부여받는 구조. 이 자체만 보면 흔한 서바이벌의 공식처럼 보일 수 있다. 그러나 이번 회차가 유독 주목받는 이유는 단 하나 빈예서라는 이름 때문이다. 사실 프로그램은 이미 답을 알고 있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 팔 회 예고편에서 가장 먼저 강조된 문구는 다름 아닌 빈예서 최하위였다. 이 문장 하나로 제작진이 누구를 중심으로 시청자의 감정을 끌어당기고 싶은지 명확해진다. 논란의 중심, 불공정 논쟁의 상징, 그리고 가장 큰 화제성을 가진 인물. 프로그램은 다시 한번 빈예서를 서사의 한가운데로 끌어올렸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다르다. 이전 회차에서 감정 붕괴 점수 격차 탈락, 위기 연출이 한꺼번에 몰아치며 빈예서는 피해자의 이미지로 소비됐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시청자들의 동정과 분노가 동시에 폭발했다. 문제는 그 감정이 오래 지속될수록 참가자에게는 오히려 족쇄가 될 수 있다는 점이다. 빈예서 역시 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듯 보인다. 팔 회 예고에서 포착된 빈예서의 모습은 이전과 확연히 다르다. 눈물도 고개 숙인 표정도 없다. 대신 경쾌한 리듬의 곡, 강한 비트, 그리고 과감한 안무가 더해진 무대가 등장한다. 노래하면서 춤을 추는 구성. 감정을 전면에 내세우기보다는 퍼포먼스로 승부하겠다는 선택이다. 이는 명백한 전략 변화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극복이 아니라 증명이다. 동정이나 서사가 아닌 순수한 무대 완성도로 평가받겠다는 선언에 가깝다. 실제로 예고편 속 반응은 즉각적이다. 몇몇 심사위원이 자리에서 일어나는 장면, 객석의 환호 무대가 끝나기도 전에 터져나오는 박수. 그 순간만 놓고 보면 이 무대가 단순한 추가 무대가 아니라 결승전급 완성도를 목표로 했다는 인상을 준다. 그리고 마침내 이름이 불린다. 빈예서. 크게 울려 퍼지는 호명과 함께 터지는 함성. 그 장면만 보면 결과가 무엇인지 단정 짓고 싶어질 정도다. 과연 이 무대가 탈락을 뒤집는 결정타가 될 것인가, 아니면 또 하나의 서사장치에 불과한가, 이 질문이 팔 회를 향한 긴장감을 극대화하고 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 모든 상황이 다른 참가자들의 운명과 동시에 얽혀 있다는 사실이다. 김태연, 이수연. 이름만으로도 강력한 두 참가자 역시 이 추가 무대의 소용돌이 속에 있다. 누군가는 살아남고 누군가는 무대에서 내려와야 한다.
그리고 그 결과는 누구도 쉽게 예상하지 못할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커 보인다. 이제 관건은 하나다. 빈예서가 이야기의 주인공이 아니라 경연의 승자로 이 장면을 통과할 수 있는가? 그 답은 바로 이 추가 무대에서 결정된다. 추가 무대가 본격적으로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빈예서 개인의 반등 가능성 때문만은 아니다. 이번 팔 회는 현역 가왕삼의 경연 구조 자체가 시험대에 오르는 순간이기 때문이다. 본선 삼 차전 이후 프로그램은 패자부활이라는 장치를 꺼내들었다. 탈락 직전의 참가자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방식. 표면적으로는 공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기준과 적용 방식이 늘 논란의 중심에 서왔다. 이번 시즌에서도 마찬가지다. 추가 무대에 오른 참가자들은 모두 서로 다른 맥락을 지닌다. 어떤 이는 점수 차이로 밀려났고, 어떤 이는 대진운에 휘말렸으며, 또 어떤 이는 평가 기준 자체가 불분명한 상황에 놓였다. 문제는 이들을 한 무대 한 기준으로 다시 줄 세운다는 점이다. 이 순간부터 경연은 실력 경쟁이 아니라 구조 경쟁이 된다. 빈예서의 경우 이 구조의 모순이 가장 선명하게 드러난 사례다. 본선 삼 차전에서 그녀는 분명 패배했다. 하지만 패배의 양상이 과도한 점수 격차였고 그 여파는 무대 위 감정 붕괴로 이어졌다. 이후 시청자 반응은 두 갈래로 갈렸다. 프로라면 감정을 제어했어야 한다는 시선과 그 상황을 만든 구조가 문제라는 시선이다. 추가 무대는 이 논쟁에 대한 제작진의 답변과도 같다. 중요한 것은 추가 무대가 단순한 보너스 게임이 아니라는 점이다. 이번 회차에서 추가 무대는 사실상 준결승 진출권을 가르는 결정전으로 기능한다. 그렇기에 심사 기준 역시 이전과 달라질 수밖에 없다. 감정서사 동정이 아니라 무대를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가, 프로로서 안정감을 회복했는가가 핵심이 된다. 이 지점에서 빈예서의 전략 변화는 의미심장하다. 감정을 최대한 배제한 곡 선택, 높은 템포 안무가 결합된 퍼포먼스. 이는 나는 흔들릴 수 있지만 무너지는 사람은 아니다라는 메시지에 가깝다. 동시에 제작진이 만들어온 눈물의 서사에서 스스로 빠져나오겠다는 선언처럼 보이기도 한다. 하지만 이 변화가 곧바로 유리함을 보장하지는 않는다. 오히려 반대일 수도 있다. 추가 무대에 오른 다른 참가자들 역시 절박하다. 누군가는 안정적인 보컬로, 누군가는 감정 밀도로, 또 누군가는 완성도 높은 해석으로 자신만의 무기를 꺼내들 것이다. 이 경쟁 구도 속에서 빈예서는 더 이상 보호받는 서사가 아니라 냉정한 비교의 대상이 된다.
결국 이 추가 무대의 본질은 하나로 귀결된다. 제작진이 만들어온 흐름을 누가 무대 위에서 끊어낼 수 있는가. 그리고 그 답은 점수판이 아닌 관객의 반응과 심사위원의 태도에서 먼저 드러날 가능성이 크다. 이제 남은 것은 결과다. 그리고 그 결과는 단순히 한 명의 생존 여부를 넘어 현역가왕 삼가 어떤 프로그램으로 기억될지를 결정짓게 된다. 이번 추가 무대가 단순한 생존전이 아니라는 점은 이미 명확해졌다. 이 무대는 빈예서 개인의 반등 여부를 넘어 현역 가왕삼 제작진이 스스로 만든 논란에 어떤 방식으로 책임을 질 것인가를 가늠하는 시험대다. 만약 이 무대에서 빈예서가 다시 한번 흔들리거나 혹은 결과적으로 탈락한다면 시청자 다수는 이를 경연의 결과가 아니라 연출의 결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다. 반대로 그녀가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로 준결승에 직행한다면 프로그램은 한숨을 돌릴 수는 있겠지만 동시에 또 다른 질문에 직면하게 된다. 그렇다면 칠 회에서의 극단적인 점수 격차와 감정 붕괴는 과연 무엇이었느냐는 질문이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빈예서가 얼마나 잘했는가 보다 얼마나 안정적으로 무대를 끝냈는가다. 이번 추가 무대에서 제작진이 가장 보고 싶어하는 장면은 눈물이 아니다. 흔들리지 않는 호흡, 무너짐 없는 동선, 그리고 끝까지 유지되는 집중력이다. 다시 말해 감정 서사가 아니라 통제된 프로의 모습이다. 만약 빈예서가 이 조건을 충족시킨다면 점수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다. 심사위원단 역시 더 이상 감정적 판단으로 보일 여지를 남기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예측을 더 확장해보면 변수는 빈예서만이 아니다. 추가 무대에 오른 다른 참가자들 중에서도 충분히 서사를 뒤집을 수 있는 인물들이 존재한다. 누군가는 안정적인 보컬로 나는 흔들린 적이 없다는 메시지를 던질 것이고, 누군가는 오히려 절제된 감정으로 관객의 공감을 끌어낼 것이다. 이 과정에서 점수 차이는 이전처럼 극단적으로 벌어지기 어렵다. 그 자체가 또 다른 논란을 낳을 수 있기 때문이다. 결국 이번 무대의 점수는 우열을 가른다기보다는 명분을 만든다는 쪽에 가깝다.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이것이다. 빈예서는 추가 무대에서 상위권 점수를 받으며 공식적으로 준결승에 진출한다. 순위는 일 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핵심은 논란의 당사자가 아닌 경쟁자로 복귀했다는 인식이다. 동시에 제작진은 패자부활 구조를 통해 우리는 기회를 줬고 결과는 무대에서 나왔다는 명분을 확보한다. 이 경우 칠 회의 논란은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최소한 더 이상 확대되지는 않는다.
반대로 만약 점수가 애매하거나 결과 발표를 질질 끌며 다음 회차로 넘긴다면 상황은 다시 악화될 수 있다. 시청자들은 즉각적으로 이를 또 하나의 시청률 장치로 해석할 가능성이 높고, 그 순간 빈예서는 다시 프로그램의 중심이 아니라 논쟁의 중심에 서게 된다. 이것은 제작진에게도 결코 유리하지 않은 선택이다. 결국 이번 추가 무대의 진짜 의미는 결과 그 자체보다 이후 흐름에 있다. 빈예서가 준결승에 진출한 뒤 더 이상 위기 서사로 소비되지 않고 순수한 경쟁자로만 다뤄질 수 있느냐. 만약 그렇다면 현역가왕 삼는 이번 논란을 하나의 성장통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이 프로그램은 끝까지 재능을 시험한 쇼가 아니라 재능을 소모한 쇼로 기억될 위험을 안게 된다. 이제 선택지는 명확하다. 무대는 이미 준비됐고 판단은 곧 내려진다. 그리고 그 판단은 생각보다 오래 기억될 것이다.